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남다른 서비스. 합격하고 돈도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자, 여러분 이번에는 우리가 이제 국제 외교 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제 외교. 중국의 양회라고 하는 걸 좀 알자. 그래갖고 이거를 좀 건져왔는데요. 코로나19 이후에 중국 양회가 개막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양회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중국 연례 최대 정치 행사 양회라고 합니다. 여기 보니까 양회는 전국 인민대표대회하고요. 그 다음에 중국 인민정치협상회의, 이거를 둘을 합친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양회예요. 양회. 두 개의 이제 회의가 있는 거잖아요. 전국 인민대표대회, 인민대표대회와 중국의 인민정치협상회의, 이렇게 두 가지를 합쳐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코로나19 백신으로 중무장을 하고 그리고 3월 4일 막을 올렸다. 양회란 우리나라 국회에 해당하는 중국 최고의 국가 권력기관인 전국 인민대표대회, 그래서 전인대라고 그러죠. 전인대. 예, 요게 이제 국회격에 해당된다. 그리고 중국 최고 정책 자문기구라고 할 수 있는 정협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중국 인민정치협상회의, 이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게 정협, 전인대와 정협을 함께 부르는 말이다. 이걸 양회, 중국의 양회라고 합니다. 전인대는 주로 헌법 개정이나 국가 주석의 선출, 그리고 국가의 중대 의사결정과 같은 역할을 하고, 정협은 공산당의 정책결정 전 다른 정당이나 각 단체의 의견을 수렴해서 조율하는 역할을 한다. 요 제도를 좀 알아두자고요. 여기에서 뭐 이제 참고로 보면 성장률 6%를 달성하자 이렇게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홍콩 국가보안법이 통과돼 가지고 반중국적인 활동을 하는 후보자들이 홍콩의 선거에 출마할 수 없도록 하는, 이게 좀 암울합니다. 암울하고 우리도 좀 미안한 마음이 많이 있고 그렇습니다. 홍콩에서도 우리와 같은 그 주변 국가들의 도움을 간절히 원했지만 우리 발등에 불이 떨어져 가지고 이 중국하고 관계가 왜곡됐을 때 경제도 경제고 북한하고의 관계 속에서의 그 안보 문제도 심각하고요. 여러 가지로 좀 우리가 중국에 대해서 뭐라 그럴까요? 좀 조심스러운 면이 있어요. 이거를 자꾸 진보 보수 개념으로 몰아가는데요. 얼토당토하는 얘기입니다. 제발 좀 정치권이 그런 면에서 정신을 차리고 이런 자극을 하지 말아야 돼요. 현 정권이 친중이다, 그런 얘기를 하면서 몰아붙이잖아요. 그러면 정권을 자기네들도 다시 언젠간 할 텐데, 그럼 그때 중국을 무시하고 중국하고 대립할 거예요? 그럼 뽑아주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우리가 중국하고의 관계를 이렇게 그냥 단순 논리로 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미국하고의 관계를 단순하게 못 가져가는 문제하고도 동일한 겁니다. 일본하고도 감정이 상한다고 그냥 서로 얼굴에다 침 뱉고 끝냅니까? 아니잖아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절대. 북한하고도 마찬가지잖아요. 심지어 북한이 우리 얼마나 화나게 합니까? 화나게 하고 정말 우리의 인내심을 막 어디까지인지 테스트도 하는 것 같고, 그렇지만은 북한하고 침 뱉고 주먹 다짐할 거예요? 그것도 어렵잖아요. 중국도 그런 위치가 됐어요. 그 우리 주변 국가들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국가처럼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건 보수가 집권하던 진보가 집권하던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 관계를 누가 집권하든 원만하게 국익의 차원에서 고민해야 될 문제인데, 아, 이게 좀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게 형성돼 있죠. 그러니까 지지자들 사이에 문제가 있잖아요. 이를테면은 진보 쪽에서는 미국에 대한 반감이 매우 크고, 그 다음에 또 보수 쪽에서는 중국에 대한 반감이 매우 커요. 이런 양국이 갈등을 하는 것처럼 우리도 거기 안에서 약간 좀 이렇게 스며들어 있어. 스며들어 있지만은, 그죠? 예, 우리 모순된 행동들 많이 해요. 방금 전에 중국에 대해서 그럴 거냐라고 얘기했잖아요. 박근혜 대통령이 집권했을 때는 중국에 방문 안 했어요? 중국에 방문하고 서로 외교적으로 좋은 얘기 많이 해놓고 결국에는 미국 편에 좀 서는 모습이 보여져서 중국이 우리한테 막 보복하고 그랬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잘 못하면 우리한테 직접적으로 타격을 이렇게 줄 수 있을 만큼의 의존도가 있어요, 서로가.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를 보수가 집권하면 중국을 배제할 것인가, 그리고 진보가 집권하면 미국하고 관계를 어떻게 할 거냐. 우리 이거는 한미 FTA 좀 돌아봐야 돼요. 한미 FTA 때 미국하고 FTA 하는 것에 대한 불편함이 굉장히 컸잖아요. 예, 그랬지만은 실제 막상의 그 결과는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성과가 크다라고 다 인정을 하는 바예요. 그러니까 그때도 미국하고 이런 자유무역을 한다는 것 자체에 대한 거부감도 솔직히 있었다라고 평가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진보 세력에서 특히 그 문제를 크게 많이 이슈화했기 때문에 그런 면, 정서적인 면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코로나가 중국으로부터 시작됐다고 해서 그걸 우한 코로나 이렇게 굳이 부를 필요가 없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특정 지역 사람들한테 차별하는 용어가 되니까. 거봐요.
미국에서요, 동양인을 보고 중국 코로나 옮긴 중국인처럼 생겼다고 다 테러하잖아요. 사람 때리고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죠. 거기에 우리나라 사람도 걔네들은 구분 못하니까 때리고 그러잖아요. 이런 것들을 염려해서 그렇게 명칭하면 안 된다고 국제사회가 합의한 거예요. 그런데 그걸 굳이 왜 중국 눈치 보느라고 이렇게 못 부르냐면서 우한 코로나라고 하면 됩니까? 이건 잘못된 거니까 제가 잘못됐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는 안 돼요. 국제적인 약속도 있잖아요. 그건 국가의 국격, 품격의 문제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정치권이 정신 차리고 국민들한테 제대로 된 걸 설득할 건 설득해야 됩니다. 그래야 돼요. 국민들도 화가 나면 그렇게 막, 그죠? 화나니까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그거는 아니지 않냐라고 하는 공론의 장을 정치권도 잘 끌고 가고 국민들도 조금 더 성숙해지고 이럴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중국에 대한 것도 잘 알고 가고 이래야 되기는 하는데 또 한편으로는 중국하고의 관계도 잘 고려해야 되고 우리가 이제 여러모로 미국하고 관계가 그리고 훼손돼서 절대 안 되고 이런 것들을 다 같이 이렇게 균형 있게 좀 봐야 될 텐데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서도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거기서 우리가 비겁해지는 것이 좀 있었는데 이건 어떻게 봐야 될까 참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홍콩이 민주화 우산혁명하고 그럴 때 우리가 솔직히 좀 비겁했던 건 사실이잖아요. 어? 민주주의를 지키겠다고 노력하는 사람들한테 말 한마디 제대로 거들어 주지 못한 그런 현실도 있는 거죠. 국제사회의 냉엄한 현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순간이에요, 이게. 그렇죠? 그렇기도 합니다. 옛날에 그 장면도 떠오른다니까요. 대만하고 우리가 우호관계를 맺고 있다가 자유주의라 그래서 그러다가 노태우 대통령 때죠. 그때는 민정당 집권 시기예요. 그런데 그 노태우 대통령이 그 북방외교 하면서 이거 아주 중요한 일을 했다고 우리가 또 평가하는 부분인데 노태우 정권의 정당성에 대한 문제 제기야 아주 크지만 근데 노태우 정권 때 북방외교를 빠르게 했다. 냉전이 해체될 때 그런 얘기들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북방외교 일환으로 중국하고 수교를 맺으면서 중국이 요구하니까 우리가 그때 대만하고의 국교 단절 이런 걸 했지 않습니까? 냉엄해요, 정말. 냉엄하고 홍콩한테도 그런 면에서의 미안함이 또 있는 거죠. 비슷하게. 대만하고도 그랬지만. 자, 이제 이런 부분들을 한번 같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뭐 그런 것이고요. 좀 답답합니다. 그러면은 서로 너무 이렇게 그냥 이분법적으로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거는 이렇게 보시고 적도기니 대폭발로 42년 독재 정권 민낯이 드러났다. 이 적도기니라는 나라가 있는지도 몰랐던 경우도 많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적도기니, 아프리카 적도기니에서 뭐 다이너마이트 같은 게 막 폭발해가지고 난리인데 이거를 뭐 지금 국가가 수습을 못한대요. 국가 체제가 뭐 없대 거의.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야, 여기 왜 이러지? 이러고 봤더니 아, 맞아. 우리가 까먹고 있었는데 인구가 150만 명의 소국이래요.
그리고 1979년 집권한 테오도로 오비앙 음바소고 응게마 대통령. 아, 이름도 왜 이렇게 길어. 근데 이제 이 대통령이 42년째 통치하는 독재국가다. 그죠? 네. 그 이름이 길어서 우리가 힘들지만 뭐 이분들이야 또 좋은 뜻을 담아서 이름을 짓겠죠. 자, 그런데 뭐 그 이름의 내용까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대통령이 근데 뭐라 해도 될 것 같아요. 42년째 통치를 하고 있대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있어요. 봐봐요. 42년간 통치하면서 나라 규모가 작은 데다 원유 매장량이 대륙에서 세 번째로 풍부하대요. 아프리카 안에서는 세 번째. 그러면 국민들이 잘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1인당 국내 총생산은 그래도 10,000달러는 된대요. 중진국 수준까지는 될 수 있는 나라예요, 여기는. 그런데 이 나라가요, 국민의 다수가 하루 2달러 미만으로 생활을 한대요. 그러면 이거 나쁜 사람 아니야? 진짜요? 진짜 나쁜 사람이지, 이거는요. 지가 42년, 아, 미안합니다. 아, 흥분했다. 42년째 통치하면서요. 이게 뭔 꼴입니까? 하루 2달러 미만이면 극단적인 빈곤층이에요. 자, 이제 여기에서 자 보세요. 흥분을 가라앉히고, 아, 나 진짜 이거 빈곤이라고 하는 개념이, 보세요. 빈곤이라고 하는 개념이 이런 빈곤의 개념들이 있습니다. 절대적 빈곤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진짜로 최저생계비 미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절대적 빈곤이라는 것은 최저생계비 미만이다. 그 다음에 있잖아요. 상대적 빈곤이라는 게 있어요. 상대적 빈곤이 있는데 상대적 빈곤은요. 자, 전체를 이제 고소득하고 저소득으로 나눠서 여기서 제일 정중간 여기를 찾는 거예요. 여기를 중위소득자라 합니다. 중위소득자라는데 이 중위소득자 소득에 중위소득자 소득을 놓고 여기에 중위소득자 소득에, 자, 중위소득자 소득에 써드려 볼게요. 중위소득자 소득의 50% 미만이에요. 이렇게 된 사람들을 상대적 빈곤층이라고 그러고 우리가 흔히 상층, 중층, 하층 그럴 때 하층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이제 그렇게 되는데 절대적 빈곤이다 그랬을 때는요, 최저생계비 미만인데 2달러 미만, 예전에 1달러 기준이었는데 지금은 2달러 기준으로 이렇게 해서 이야기를 하네요. 그래서 2달러 미만 최저생계비도 미달하는 극빈층, 절대적 빈곤층이 국민의 다수다 이 말이에요. 어? 아, 이거는요, 참 10,000달러인데 1인당 GDP가 말이에요. 1인당 GDP는 어떻게 재는 겁니까? 이게 1인당 GDP. 이게요, 그래요. GDP를요, 국내 총생산 GDP를 인구수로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요, 얘는 산술 평균이에요. 그냥 산술 평균이어가지고 이 값을 놓고 모든 국민이 이 정도 수준으로 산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이 지표를 쓸 때는 평균값이 이러니까 대략 그런 정도는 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거보다 원래가 다 이거보단 부족해요. 실제 생활하는 다수의 사람들. 왜냐하면 상층부가 많이 가져가 버리기 때문에 하층부 그 중간 밑에는 생각보다 좀 적어요. 적은데 여기는 너무 심한 거지. 격차가. 너무 심하잖아. 너무 심해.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거, 절대빈곤 상대빈곤 비교하고요. 산술 평균값 요거하고 중위소득자 소득하고는 완전 다른 거예요. 달라. 얘는 이거 중위소득자 소득보다 위에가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이거는 위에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거보다 더 중위소득자 소득이 밑에고 그거의 50% 미만이 또 이제 상대적 빈곤층이고 이런 것까지도 이해를 다 하겠는데, 아, 이건 완전 절대적 빈곤 극빈층이고요. 여러분 있잖아요. 후진국일수록 절대적 빈곤층이 상대적 빈곤보다 더 많아요. 왜냐하면 중위소득자 소득 자체도 낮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적 빈곤이 더 높은 경우는 이건 선진국이 보통 그래요. 선진국은 절대적 빈곤에 시달리는 사람의 숫자는 줄어들어요. 그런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상대적 빈곤에 놓여져 있는 사람 많아지겠죠. 중위소득자 소득이 또 따라 올라가니까. 그거에 따라서 또 여기 50% 미만인 상대적 빈곤층이 늘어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정도 여기서 확인하고 가보도록 하죠. 자, 북한 안보입니다. 자, 여기 보니까 비폭력 신념에 따른 예비군 훈련 거부, 천 무죄 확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뭐 예고된 바이죠. 사실은 이것은 예고된 바인데 비폭력 신념을 이유로 예비군 훈련을 거부한 남성에게 무죄가 확정됐다. 근데 이는 개인적인 신념을 정당한 예비군 훈련 거부 사유로 인정한 첫 번째 판례다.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개인적 신념을 정당한 예비군 훈련 거부 사유로 인정한 첫 번째 판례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확산이 되는 건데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요 병역 거부가 있잖아요. 병역 거부가 있는데 이게 이제 양심적 병역 거부라고 부르지만은 그것이 개인적 신념의 양심이냐 아니면 여호와의 증인과 같은 종교적 신념이냐 이런 것들이 좀 있었고요. 1년에 한 800명 이상, 800, 900명 정도가 양심적 병역 거부로 이제 감옥으로, 교도소로 갔단 말이에요. 교도소로 갔는데 이제 거기 대부분이 다 여호와의 증인 신도예요. 여호와의 증인 신도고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헌법재판소도 그렇고 이제 양심적 병역 거부 같은 것들을 인정을 안 하고 있다가 그러다가 있잖아요. 이것이 헌법재판소에서 양심적 병역 거부를 인정해주고 대체복무시켜라. 이래서 헌법불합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되어서 이제 대체복무가 가능해졌단 말이에요. 대체복무 가능해졌어요. 그리고 이 예비군은 말이에요. 군대를 갔다 온 사람이에요.
그러면 군대를 갔다 왔는데 갑자기 왜 갑자기 예비군 훈련을 거부하냐? 예비군 훈련에서도 집총을 하는 거예요. 총을 들고 사람을 쏘는 훈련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요거 때문에 이제 나중에 여호와의 증인 신도가 됐거나 혹은 있잖아요. 이렇게 개인적 신념인데 나중에 이런 신념이 생겨서 나 예비군 훈련 못 가겠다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비군으로 편성은 돼 있는데. 그럴 때 이것을 예비군 훈련에 불참을 하면은 우리가 처벌 규정을 가지고 있으니까 처벌 대상으로 봐야 되냐? 이게 이제 재판에 넘어온 거예요. 근데 예전에도 비슷한 사례들이 있었지만은 헌법재판소에서 예비군 훈련도 안 된다. 양심적 병역 거부를 인정하지 않았을 때는 양심적 예비군 훈련 거부도 인정을 못 받았어요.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양심적 병역 거부 자체가 헌법불합치 판정을 받고 대체복무가 인정됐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예비군 훈련 거부하는 것도 인정을 해줄 만하다는 거죠. 예, 그렇게 되는데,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종교적 신념이 아니라 개인적인 신념을 바탕에 두었다는 거죠. 개인적 신념을 바탕에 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개인적 신념을 정당한 예비군 훈련 거부 사유로 인정한 첫 번째 판례가 나왔다는 게 이제 의미가 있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대법원 일부는 예비군법 위반 등의 혐의로 기소된 A씨의 상고심에서, 상고심은 이제 3심까지 왔다는 겁니다. 형사재판을 받았겠죠. 형사재판에서 1심에서 2심으로 가는 게 항소가 되고요. 2심에서 3심 대법원으로 오는 것이 상고가 됩니다. 그래서 상고심에서 무죄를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요거를요, 뭐 심급제도 이런 걸로도 얘기를 하는데, 심급제도 한번 볼까요? 심급제도 내지는 상소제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상소제도가 있는데 이제 특히 민사, 형사 중심으로 보는 겁니다. 그럼 이제 1심을 어디서 하냐면 1심을 지방법원이 있어요. 지방법원의 본원이나 또는 지원에서도 할 수 있어요. 지원은 일종의 뭐 경찰서, 파출소 이런 개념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지방법원급입니다, 다. 그런데 본원, 지원 여기가 있는데요. 단독부, 판사가 한 명 나오는 단독부 사건이 있고요. 합의부 사건이 있어요. 합의부는 판사가요, 3명이 나오는 거예요. 합의부. 그렇게 되는데 요렇게 다룬 것에 대해서 불복을 해서 2심을 청구하게 되면 2심을 청구하는 걸 항소했다고 합니다. 항소. 항소했다 하는데 이 항소가 이루어지면 이게 단독부에서 다룬 사건은 이게 어디로 올라가냐면 지방법원 본원으로 가요. 지방법원의 본원에서 했건 지원에서 했건 본원으로 가서 본원의 합의부에서 다뤄요.
이렇게 다루고, 합의부에서 1심을 달았다 이렇게 될 때는 이게 2심을 고등법원에서 하게 되어 있어요. 고등법원 전국에 6개 있거든요. 고등법원으로 갑니다. 그런데 2심의 결과도 불복해서 3심까지 갔다. 그럼 이걸 상고했다 그래요. 재판인 경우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고를 하게 되는데 그때 3심은 전부 다 대법원에서 합니다. 대법원에서 하는 것이에요. 이런 심급제도를 하나 알아두시고요. 대법원은 2018년 11월 양심적 병역 거부를 처음 인정했고요. 1월에도 종교를 이유로 한 양심적 예비군 훈련 거부도 처벌해서는 안 된다고 판단했는데 이제는 개인적 신념까지도 이렇게 인정했다라고 하는 걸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미 방위비 협상이 트럼프 정권 말미에 타결할 수가 없는 조건으로 막 어마어마한 액수를 불러가지고요. 말도 안 돼. 그렇게 되면 진짜 미군이 우리나라에 자유주의를 지키러 도와주러 온 미군이 아니라 여태 우리가 그렇게 믿고 고마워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미군이 말이에요. 미군이 이렇게 되면은 용병이에요. 용병. 우리나라에서 돈을 남겨가겠다는 겁니다. 미군이 와서 돈 벌어가는 거예요. 미국으로. 말도 안 되는 조건을 갖다가 걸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타결이 안 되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임기가 끝나고 나가버렸습니다. 그러고 나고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등장하고 그러고 이제 방위비가 드디어 협상 타결이 됐습니다. 1년도 넘게 끌어오던 것이 타결이 됐는데 많이 올려줬어요. 아니 1년에 13.9% 올려주면 진짜 미국은 고맙다고 해야 될 정도 수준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닌가? 그 우리가 원래 더 고마워야 되니까 막 그렇다 칩시다. 근데 이제 그래도 우리도 진짜 성의를 최대한 보이는 거잖아요. 13.9%나 올랐는데 1년에. 이 1조 1833억이에요. 근데 이것도 미국이 주둔하고 있는 그 미군들의 비용 다 대주는 거 아니냐 이제는. 그런 정도예요. 그런 계산법도 있긴 하더라고요. 아무튼 간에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 이게 저 바이든 행정부에서 46일 만에 바로 타결이 됐습니다. 한미 양국은 주한미군에 대한 한국의 방위 분담금을 지난해로 동결하고 올해는 이제 지난해로 동결했다는 얘기가 뭐냐면 지난해 거가 이게 합의가 안 돼갖고 뭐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지난해 거는 동결하되 올해 거 많이 올리자 이렇게 한 것 같아요. 13.9% 증가한 1조 1833억 원을 결정하는 데 합의했다. 협정 유효기간은 6년으로 늘렸고요. 예, 이거 쭉 6년 가자. 2025년까지 연도별 총액은 전년도 국방예산 증가율을 연동해서 이제 국방예산 전체 증가율을 연동해서 적용하는 것으로 했다. 이렇게 봐두시면 됩니다. 한미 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은 한국과 미국이 주한미군 주둔 비용에 대한 방위비 분담금을 결정하기 위해서 진행하고 있는 협정으로 91년부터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이런 명칭까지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한 타임만 남았네요. 다음 시간에 마무리 잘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듀윌.